오늘 손님은 전체적으로 연한 형태의 눈썹을 가지고 계세요. 이런 경우는 진하게 그리기보단 자연스럽게 채우는 느낌의 눈썹을 그리는 걸 추천드립니다. 먼저 눈썹에 파우더를 칠해서 유분감을 꼼꼼하게 제거해 주시고요. 두꺼운 펜슬을 사용하셔서 자연스럽게 채워주시는 것도 좋고요. 두꺼운 펜슬이 어려우신 분들은 얇은 펜슬을 이용해서 좀 발색을 내주셔도 좋습니다. 눈썹 아래 부분의 틀을 먼저 잡아놓으시는 게 눈썹을 그리기가 훨씬 수월하고요. 어떻게 터치를 하는지 자세히 보시면서 따라해보세요. 눈썹 아랫단에 틀을 잡으셨다면 이제 조금씩 위로 올라가시면서 전체적으로 비어있는 부분을 채워주세요. 얇은 펜슬로 전체적으로 색감을 냈다면 이제 좀 두꺼운 펜슬을 사용하셔서 앞머리나 눈썹 윗부분을 자연스럽게 채워주세요. 이런 두꺼운 펜슬은 발색력이 약하기 때문에 눈썹 앞머리나 눈썹의 위에 부분을 자연스럽게 표현하기가 좋습니다. 다시 한번 얇은 펜슬을 사용해서 디테일하게 채워야 할 부분을 메꿔줍니다. 절대 진하게 누르면서 그리지 않고요. 피부에 가볍게 스칠 정도의 힘을 가지고 그려줍니다. 이렇게 자연스럽게 표현하는 눈썹이 잘 어울리시는 분이셨어요. 그리고 눈썹이 좀 뭉친 곳이 있다면 스크류 브러쉬를 이용해서 가볍게 펴줍니다. 마지막으로 부족한 부분을 한 번 더 터치해주면서 마무리합니다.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가볍게 터치하시면서 그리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. 반대쪽 눈썹도 빠르게 그려볼게요. 마찬가지로 눈썹의 아래 부분을 먼저 채우면서 전체적으로 틀을 잡아주시고요. 이런 눈썹 같은 경우는 펜슬을 두 가지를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. 이렇게 앞머리를 표현할 때는 두꺼운 펜슬을 이용해서 자연스럽게 그려주시는 게 좋고요. 좀 더 또렷한 발색을 위해서는 얇은 펜슬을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. 생각보다 많은 터치가 들어가지만 이렇게 해주셔야지 또렷하면서 자연스러운 눈썹을 그리실 수 있습니다. 여러분도 따라해보시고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